캉, 캉, 레나 하시지. 레이튼님이 방 그냥 될 듯. 쪽에 클리브 소리가 났는데 제레온이 가네. 잘 가세요 제레온님. 가시고요. 여기 towering 속도 빠른 것 봐.
아, 내가 돌진을 쓰는 건
흐, 흐하!
우하.
흐하! 다 죽여버리기. <laughs> 다 죽여버리기.
죽여, 죽여.
다 내 거야 감자튀김. 아, 근딜 있으면 trooper 먹으면 되는데 근딜이 없어서 trooper도 못 먹네. 그래도 일단 잡는다. 왜냐면 못 먹어도 trooper는 먹어야 되기 때문이지. 아야, 토마스 개피. 뭐야 리셔, 뭐야 리셔도 방타 왜? 리셔님 공 타셔야 돼요.
띠용.
리셔님 우리 사탱이야. <laughs> 뭐야 이거.
엥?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이고야, 도망가야겠다.
도망가자. 별똥 들었다.
도망가야겠다. 이거 아니, 엘리셔 공, 공 타야 된다니까. 아니, <laughs> 끝까지 방 타고 있는 저, 저 사람 뭐야 저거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적들이 안 죽어. <laughs>
제가 극공을 탔습니다. 그래서.
아, 좋아요.
극공 잘 안 타는데 이거 진짜 어쩔 수 없다.
어. 적팀이 안 죽어. 아, 이거 힘들구만. <laughs> 어. 바수로군 빼고 죽여버리고. 우리 엘리, 우리 엘리, 우리 엘리, 우리 엘리.
아!
근캐가 몇 명인데 엘리를 아무도 안 봐줘. <laughs> 근캐가 몇 명인데 엘리를 아무도 안 봐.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이거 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 아니, 사탱인데 엘리를 한 명도 안 봐줘.
<laughs> 내 옆에 아무도 없어. 나 개단단하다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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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그렇지. 안돼. 아니, 왜 나야? 왜 나 때려? 뭐야, 너 왜 립 먹냐 그걸로? 됐다.
나이스.
레이튼 버려요. 저 친구는 저기 앞으로 간 것만으로 충분히 우리 팀 할 일을 다 한 거야, 저 친구. 어, 고마워. 들어간 게 잘못이죠.
남자가 실수할 수도 있지.
미안하다.
남남남남남남. 따낼 거야. 맛있어. 자, 이 바지 나왔고요. Look at me. 센터 저격.
오! 오! 오!
뭐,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?
<laughs>
혼자 잡을 수 있죠?
네, 아마도?
토마스가 일 기 반이네. 아, 일, 일 장 반이네. 으하하하하하.
아! 그렇지. 흘리고 있네.
아야. 더블 킬. 그렇지. 그렇지. 내가 다 죽이면 돼. 우리 둘이 다 죽이면 되지.
맞아, 맞아.
아, 아군 따위 필요 없어. 우리, 우리가 다 죽이면 되지.
맞아, 오버워치에서도 삼 픽 쓰는데.
맞아. 우리 팀이 무슨 소용이야. 다 필요 없어. 인생은 실전이지.
맞아, 맞아.
거기 세레온 조심하세요.
네?
신발 안 사고 공 타야겠다 이거.
아니, 이거 지금 버그 있어요.
무슨 버그요?
아니, 좀 말하기도 웃긴 버그인데,
어. 무슨 버그길래?
그, 사람 타워에 있을 때, 누가 타워에 있을 때 별똥별 궤적 모양으로 점점점이 생겨요.
그거 아니야. 저거 생긴 거야. 그 타워 누구 때리는지 보여주게.
아, 진짜요?
어, 이번에 패치됐어요.
난 또, 내가 컴이 꼬라가지고 그런 줄 알았네.
버그 아니야. <laughs> 버그 아니야. 버그 아니야.
내가 컴이,
아이고, 아이고. 아이콘 주셨어야 돼. 나 죽는다 이거. 나 살았다. <laughs> 왠진 모르겠지만 살았다. 아싸벼. <laughs>
아자, 아자.
꿀잼.
영데스 싫어해요?
냠냠냠냠냠냠냠냠. 저요? 저 내가 죽기 안 내가 안 죽고 적들의 목숨을 따고 있잖아.
싫어요?
<laughs> 론 도망가다가 trooper 도는 거에 맞았어.
어디가 어디가 이거.
뒤질 뻔했네.
클레브 궁 썼어요. 뭐 임마. 아, 우리 팀 훌륭해요. 우리 팀 너무 멋있어요. 우리 팀 멋있어요.
훌륭해요.
훌륭해요.
나이스예요.
빠야바. 내 신발 하나 사고 장갑 하나 산 다음에 목걸이 두 개 사고 파이야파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이 번 아직 살아있네. 그러고 보니까
뺄까요? 안 빼고 싶은데.
빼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어차피 우리 원딜이 없어갖고 근데 타워를 못 긁어.
맞아, 맞아.
이거 뭐야 저거. 와, 부셨어. 근데 그 와중에 쩐다. 카인 나갔어. 나 제레온이 나간 줄 알았는데.
죄송.
타워 부수고 나간 줄 알았는데.
나도,
<laughs> 타워 부수고 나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
나도 재료언니 나간 줄 알았는데.
돌아라 돌아라.
돌아라, 돌아라.
하야바 가수로군 빠졌고요. 우, 저격나 잡든가. 이거? 아, 숙명의 카인이구나. 카인 나갔지?
네.
빠세. 토마스 개피. 아야야야. 아! <laughs> 리첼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어. <laughs> 제이 들어왔어요.
네. 트루퍼 방어요?
냉. 아, 방어는 겨울이 제철이지.
아, 진짜 쌉 아재 같아.
사이퍼즈 하는 아재, 쌉 아재.
<gasps> 오.
뭐라고? <laughs> 마상.
마음의 상처.
고마워.
아, 잠시만.
오 번에 별똥 날리시면 될 것 같아. 어차피 우리 한타 안 할 듯.
언니가 캬캬 쿨하게 세 방을 다.
꿀해. 난 핫해. I'm so hot. 야 임마, 우리 리첼 때리지 마라. 어우, 못 내겨.
죽었어.
아니, 우리 팀 근캐가 몇 명인데 아무도 엘리 안 봐줘.
이런.
그러고 보니까 또 <laughs> 개쩐다.
저 제레온한테 풀 콤보 맞았어요.
하나 살아있지 않나? 하야다. 아싸, 내 킬. 하야다. 아, destroy 못 먹었다. 우리 엘리 없어서 근데 이거 먹을 수 있나? 오라라 오라라.
아,
아!
아,
응, 핫, 핫. 응, 핫, 핫. 아, 좋아. 방 다, 아, 공 다 탔다.
좋아.
뭐야?
저도 공 자탄.
나 안면 가도 풀렸어. 토마스 웃었어. 토마스가 나 많이 독해요. <laughs> 아이, 양아치 같은, 왜 나 인사하고 있는데 블래스트 날리는 것 봐라. <laughs>
다들 뒤통수 조심해라.
인사하고 있는데 블래스, 블래스트를 날리네.
이 게임은 인성 썩은 애들만 한다니까요.
아니야, 리첼이었어.
아, 시기 하나보다. <laughs> 레이튼 형이 너랑 잘 해보고 싶나봐.
아니야, 휴톤이랑 잘해보고 싶을 수도 있어요.
아, 아, 질투였던 건가?
<laughs>
질투였던 것인가?
개필. 차분하게 카드를 깐다. 나는 차분하다. 아, 또 죽었어. 레이튼이 저를 봐주지 못했습니다. 어쩔 수 없어.
전 지금 토마스하고 데, 데이트 중이에요.
판타스틱! 어메이징! 한방감이지!
이용.
개꿀잼이었다. <laughs>
개꿀잼.
역시 이 맛에 사이퍼즈 하지.
아, 힘들었다.
딜량 폭발.